음.
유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뭔데?
위아래에서 이제 국가가 나온다.
위아래에서 국가가 나온다.
국가가 나온다. 나는 아래는 너무 좋아. 아래가 이렇게 나한테 해주는 거는.
아래가 아, 야, 오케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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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제 방송 졸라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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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얼굴 봐. 와, 늘어난다. 와, 이렇게.
컴퍼니에 인싸라고 있잖아요.
인싸, 앵무새. 예. 지금 집에 있죠.
인싸가 몇 살이죠?
인싸 이제 곧 한, 한, 한 살 돼요.
이제 좀 손발은 좀 맞으시나요?
손발이 어떻게 맞아요? 걔가 손이 없는데? 날개가 있지?
아, 죄송합니다. 오늘 오시는 분이 전생에 약간 앵무새였을 수도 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앵무새는 그렇게 표현력이 높, 많지 않아요. 이분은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아요. 계속 끊임없는 표현들이 나오거든요. 제가 봤을 땐 전생에 국어사전이었다. 어, 나 왔다. 아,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와!
<laughs> 반갑습니다.
와! 국보급손 아니에요, 이거.
<laughs> 국, 국밥급.
와!
네, 앉으십시오.
아, 아, 반갑습니다.
네, 앉으십시오. 아, 어서 오십시오.
와, 안녕하세요.
무려 오킹이 드디어 저희, 아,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뭔가 술 잘 드신다고 들었어요.
아. <laughs> 아, 저 술 그냥 뭐 보통 이상 정도 먹는다고, 네.
보통 이상. 어, 대충 주량이
한, 소주 한 두 병 반, 두 병, 두 병, 두 병 정도?
두 병, 두 병 반이면 진짜, 어머, 적당히 먹네요, 적당히.
네. 네, 적당히 먹습니다.
예.
주량 어떻게 되시는데요?
아, 저, 그, 맥주 두 잔.
맥주 두 잔? 진짜로?
진짜로.
아니, 근데 그렇게, 그래도 좀 드시지 않았나? 구나.
길게, 길게 먹으면 그래도 뭐 맥주 한 병에서 한 병 반까지 먹을 수 있어요.
쭉 가서. 아, 진짜?
예.
어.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마시다가 좀, 어? 신호가 오거든요?
네.
얘가 이렇게 하면은 느리게 가요, 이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느리게 가, 이렇게. 어, 그러면은 <laughs> 아, 나 이제 그거 알아요.
아, 화면이, 아, 본인의 앵글이, 아, 아,
이제 딱, 어, 늦게 간다? 어, 늦게 따라온다. 어, delay가 생긴다? 아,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저는 이런 걸 먹을 겁니다.
있다.
<laughs> 제로를.
아하, 아, 제로. 아, 이건 제로 잘 나와요.
<laughs> 예.
요즘 제로 시대거든요.
야, 아, 그래?
어, 요즘 뭐 제로 콜라, 어, 요즘 뭐 제로 삼겹살 나온다는 얘기도 있어요.
어?
예.
제로 삼겹살은 뭐야?
아니, 구랍니다.
두부.
예, 그, 그냥 한 얘기고. 예.
존댓말이 사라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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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가워. 아, 반가워.
아, 조, 아, 존댓말을.
반가워. 뭐, 뭐. 존댓말 뭐? 존댓말이 뭐야?
아.
존댓말이 뭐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유교 보이시잖아요.
유교, 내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왜 당신이 얘기하냐고!
아. 근데 잠깐만. 너도 친구야?
어, 다 친구야.
<laughs> 왜 다 같이 친구?
아니, 아니, 존댓, 존댓말이 사라졌는데 왜 아니야?
어.
왜 아니야? 아, 쟤는 되게 기분 나빠하거든.
너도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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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나, 나. 아, 아, 나는 솔직히 말하면 완전 반대. 나는 존댓말과 이 유교와 이 성리학은 우리나라 조선의 근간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그래? 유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뭔데?
음. 위아래에서 이제 국가가 나온다.
위아래에서 국가가 나온다.
국가가 나온다. 어.
아, 그래서 군대 썰을 잘하는 이유가 위아래가 분명하잖아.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나는 아래는 너무 좋아. 아래가 이렇게 나한테 해주는 거는
아. 아래가, 아, 야, 오킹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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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킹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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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제 방송 졸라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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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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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아니 형동 형동생 하면서
야! 뭐 이러면은. 아, 뭐야. 아래 괜찮다며. 어디까지 해? 그 선이 뭐야? 형! 형! 와! 야! 야! 형! 형!
아니,
형! 형! 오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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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렇게 깍둑대는 동생이 어디 있어?
오킹!
이건 아예 인성의 문제 아니야?
초등, 초등학생! 초등, 초등학생! 초등학생!
아,
아! 형! 형! 오킹 형! 오킹 형! 와! 와! 얼굴 봐! 와! 늘어난다! 와! 이렇게.
아, 저, 아, 또 오랜만에 먹네 술을.
오랜만에 먹어? 왜?
나도 술을 이렇게 막 잘, 잘 많이 먹는 적은 아니어가지고.
혹시 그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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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술 먹고 안 좋은 기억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문제가 좀 돼서 아, 더 먹으면은 이제 내가 이거 위험하다.
아, 그런 거 없고
테이저건 맞겠다. 뭐 이런 느낌 아니야?
술 먹 <laughs> 테이저까지는 아니고.
<laughs> 이건 아니고.
응.
사실 군대 썰 같은 게 굉장히 이제 나도 사실 보면서 얘가 몇 년 갔다 왔지? <laughs>
<laughs> 아, 많아서 워낙에 많기도 많고.
사실 공감 가는 게 되게 많아. 그러니까 막 눈 치웠던 얘기도 그렇고 그 야 이게 뭐 그 그 이제 포, 포 쏜다는 얘기 할 때 그때 이것만 장착하면 <laughs> 전쟁이야 그냥 전쟁 이런 거 진짜 어떤 느낌을 받냐면 진짜 지금 전쟁 날 것 같은 거야.
아하. 어, 폭 쏘는 거. 아, 그치, 그치. 지금 나는 거기에 들어가 있어.
어, 그 기, 어 긴장감이.
음. 나는 썰을 풀 때 그 뭐 전쟁 날 뻔한 썰을 풀면 나는 그때 당시에 내가 돼서 상황을 보지 이렇게. 그럼 내가 그 기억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 그때 얘는 이걸 하고 있었고 약간 얘는 이걸 하고 있었고 하면서 그거를 이제 비유하면서 묘사를 하면서 얘기를 하면은 자세해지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군대 세계관이라는 게 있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혹시 방송에서 안 했던 얘기 혹시 짜잘한 얘기 있잖아. 되게 진짜 긴 거 아니어도 짜, 막 짜투리 이런 거 있잖아.
와, 치.
쓰기엔 좀 애매하고 그런 거 있잖아. 우리 그런 거 잘 받아먹거든? <laughs>
그런 게 그러니까 난 그거야. 그러니까 각을 잡고 썰을 푼 적이 진짜 없어. 예를 들어서 아까 뭐 제설 작업 눈 치우는 얘기를 나오다 보면 이게 약간 이렇게 막 발전돼서 아, 눈을 내가 일 년, 일 년에 거의 한 이, 삼 개월씩 항상 치웠는데 그때마다 있었던 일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얘기하다 보면 아, 약간 마인드맵처럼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때 또 생각, 아, 아 진짜 상상력이 뛰어난 거구나.
상, 회상력이 뛰어난 거지.
아, 어, 바로 찍네.
음, 음, 회상력.
어, 안 걸려드네. 이것도 상상력이라고 할 수 있지. 왜냐면 그 바로 앞에 있는, 어, 그치.
아, 그치, 그치. 다시 한 번 더, 음.
상상력, 상상력 해서 내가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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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맞아. 오자마자 하려고 그랬었는데.
어...
아니, 아니, 그 정도 취하지 않았어. 응. 괜찮아, 아직 괜찮아.
무슨 일이 있었나? 이렇게 다들 너무 걱정하는데? <laughs>
아, 한 번이 아니야.
있었다고 얘기해 주는 것도 웃기다.
사실 내가 카드를 너무 싫어하는데 어, 카드를 한 번만 그냥 음, 손 펴봐. 어우, 손이 묵직. 너 싸대기 많이 때렸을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절대 절대.
<laughs> 원하는 거 아무 데서나 스톱을 해.
오. 스톱.
여기 아, 그대로 가져가고. 자, 카드를 보고.
보여줘야 되나?
그럼 안 보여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아무개 아무, 아, 봐도 돼, 그리고 어차피.
아, 아, 봐봐.
자, 됐어? 자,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아, 봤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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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니, 안 봤어, 안 봤어. <laughs> 자, 자, 중간에 넣게. 어, 알겠어. 자, 중간에 넣고, 이제, 이렇게 하면, 카드가 이동했어.
어디로?
지금 바람 불었잖아. 열어봐.
어?
열어봐.
오.
사고인데?
왜?
어?
아니야. 사고가 아니야. 왠지 알아?
이것도 빌드업인가?
빌드업이지. 봐봐. 얘가 뭐야? 킹.
K, 킹.
얘가 지금 손가락 봐봐.
오킹?
<laughs> 오다이야.
이거는 너무 억지 아니야?
아, 왜 억지야?
아니 이거는 오다이야.
오킹이.
아니 아까 차라리 멈췄을 때 오킹이 이게 나오든가. 오, 야, 오.
아니, 오킹. 아니, 왜냐면 내가 아까 잘 보라고 했잖아. 안에 있어.
뭐야?
잘 보라고.
에?
그래서 오킹을 위해서 준비했어. 별이 다섯 개.
뭐야?
아, 이런 건 별거 아니야. 사실 뭐 이런 건 준표 군이 잘. 어, 정말 신기하지 않겠어요? 너무 신기하겠죠? 아, 근데 진짜 완전히 고른 거 맞죠? 어, 어, 이런, 이런 거.
아, 아 우리 준표 정말 특이한 친구지.
자, 또. 근데 약간 오킹은 전혀 뭔가 짜놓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즉흥적으로 나오는데도 그렇게 막 약간 왜 약간이란 말을 나 계속 쓰냐? 내가 약을 했나? 뭐 이러지.
<laughs> 아니 아니야 요즘 그런 얘기 안 하네.
아니, 아니야, 요즘 요즘 심각해졌지, 약간 그지?
아, 요즘 좀 심각해.
아니 그 좀 어, 약간 안 쓰니까 말이 안 되네.
써줘 써줘 써줘.
야, 나 어떡하니? 큰일 났다. 나 이상한 버릇 생겼어.
약, 약간을 약간을 좀 약간 띄어쓰기처럼 좀 약간 써줬으면 좋겠어. 약간 음, 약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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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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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들겠다.
약한. <laughs> 아니야, 아, 약간이지. 아, 약한이 아니지.
아무튼 그래서 약간 그 즉흥적으로 하는 걸 되게 못해서 이렇게 즉흥적으로 막 이야기를 막 만들어내고 짜내고 약간 뭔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난 너무 부러워.
아하. 아, 그게 그 내 시청자분들 중에 의사분들이 조금 있는데
어? 혹시 너를 연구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인간이 있을까?
그럴 수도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해 준 거 중에 <laughs> 저 사람이 얘기해 준 거 중에 너가 얘기하는 그 투가 약간 그 정신병의 일종의 뭐가 있다.
정신과 의사라든지. 응! 진짜였네? 그 대충 뭐야?
아, 무슨 병이었더라? 말을 하다가 자꾸 새는 거야.
아.
어! 다! 진짜 거짓말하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여기 다 어떻게 이러지? 다 쳐나왔어 진짜로.
근데 분명한 차이가 있어.
어.
여기는 듣고 싶잖아.
어.
난 듣고 싶지 않은 거야.
그 편집이 힘들어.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보잖아?
편집이.
그럼 내가 분명히 얘기한 것 같은데 다 잘렸어.
아. 나는 그나마 돌아오긴 해. 다시.
아, 난 못 돌아와.
어, 이렇게 해서 돌아오긴 해.
난 가다가 길을 헤매서 하야야! 여기 어디야? 이게 왜 있지? 야, 이거, 이거 왜 벗겨졌냐, 페인트가?
또 그 얘기로.
<laughs> 야, 페인트는 말이야? 이러면서. <laughs> 되게 싫어해. 그래서 우리 피디가 제일 싫어해. 여태까지 아마 방송했던 사람 중에 제일 싫을 거야.
맞아.
지금도 딴 얘기로 가니까 진짜 싫어하잖아.
힘들어, 힘들어.
아니 해도 맨날 똑같은 성대모사만. <laughs>
야!
아.
어디서 반말이야?
아니, 제일 싫어한다, 아니, 제일 싫어한다면서.
어? 버릇이 없네? 이것도, 이것도 성대모사야.
아, 성대모사였어.
모르지, 이것도? 어, 모른다.
힘들겠다.
<laughs> 아, 우리가 이제 적어도 최소한 십만이 되기 전까지는 오신 분들한테 너무 고마워서 내가 선물을 항상 드리거든.
오호. 오, 어떤 걸까?
선물을 근데 안 받은 사람도 꽤 많아. <laughs>
별게 아닌가 보네.
그래서 선물을 꼭 줘. 내가 이제 뭔가 준비를 해왔어.
오.
자, 일단은 아, 포스트잇에다가 어, 숫자 하나만, 그래, 그래, 숫자 하나만 꼭.
포스트잇인데?
아!
아, 뭐야? 아, 진짜 깜짝이야. 와! 아까 테이저건 빌드업인가? 와, 이거 뭐야?
전기, 전기요.
와! 와, 나 깜짝이야. 아우, 나.
일명 정상수 팬이라고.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미안. 아니, 아니, 일명, 일명 테이저건 팬이라고.
아, 와, 깜짝이야.
아, 아 미안해. 아, 내가 여러분 선물을 좀 주고 싶었고.
아, 아, 전기를?
아, 깜짝, 예, 깜짝 놀란 거 좋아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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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이 볼트 정도 되겠다.
준표 방송에서 보니까 깜짝 놀라고 늘 좋아해서 깜짝 놀래고 싶었어.
어, 십이 볼트는 안 놀랄 수가 없지.
<laughs> 아니 진짜로. 사실 지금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많잖아.
응.
하고 있는 것도 이미 많지만 오킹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바가 있고 이게 영상 올리다 보면 그런 걸 또 좋아하고 새로운 걸 시도하고 싶어도 또 같이, 이거는 어느 직종이나 똑같다고 생각하거든. 약간 오킹이 정말 하고 싶은데 못 하고 있는 게 있을까?
아하. 근데 이게 또, 이, 그, 너무 공감하는데, 그게 그나마 가장 장벽이 낮은 게 유튜브지 않나.
아, 그치 그치. 그건 그치.
어.
어.
그럼에도 불구, 좀 뭐 시간적인 문제라거나, 약간 뭐 아니면은 뭐 그런 문제들 때문에 못하는 것들도 지금 분명히 있지.
응, 응.
그러니까 조금 그 여행 유튜브를 좀 하고 싶지.
혹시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어?
경비행기 조종기도 따고, 경비행기 자격증도 따고, 음, 그런 거 해가지고 알래스카 가서 한 달 동안 이제 사슴 잡으면서 살고, 약간 알래스카 알래스카 가서 약간 여행 유튜브니까 그렇게 살고 싶어.
오, 진짜 멋있겠다. 알래스카? 갑자기 알래스카? 정말 극한으로 <laughs> 먹어가네. 이 친구 조금 심각한데? <laughs> 여행 유튜버.
<laughs> 아무튼 약간 여행 유튜브.
그럼 빠니보틀을 내가 거의 비틀어 버리겠다.
그리고 이제 아, 빠니 형이랑 또 저번 주에 갔다 왔지.
오!
호주를.
어디야? 호주?
어, 어, 이 주 동안 갔다 오고 너무 재밌었지.
너무 재밌었겠다. 캥거루 봤어?
캥거루가,
어, 거기! 그러면 이제 따끈따끈한 얘기가 나오겠네.
아, 거기 캥거루가 사람보다 많아. 진짜로 많아. 근데 실제로도 많.
진짜로.
시...
토끼도 지금 토끼 전쟁하고 있거든.
토끼 전쟁, 그치 그치. 거기는 토끼 그냥 다 죽여버려 그냥.
다 죽여도 이 초마다 한 번씩 막 씨를 뿌리니까.
이 초마다 어, 너무 심하니까 그게. 뭐 아무튼
거, 나도 거 호주 가서 느낀 게 뭔지 알아? 여기는 사람이 동물을 너무 관리한 게 아니라 동물 사는 곳에 사람이 얹혀 사는 느낌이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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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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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말로. 왜냐면 땅은 너무 크고 동물은 너무 많은데 사람 사는 곳은 요만해.
아, 거기 어느 동네를 갔는데 웨스트마라는 동네야.
시드니 뭐 거기.
경기 중부 남부 다 합친 거보다 커. 근데 거기 몇 명 살게?
어, 맞아. 엄청 커.
맞춰봐요.
백 명? 천 명?
백 명? 이백 명? 네 명 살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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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도보다 더 작아.
야! 야! 독도보다 덜 사네. <laughs> 야, 그 사람 사는 거니? 아니면 쫓겨난 거니? 야, 야, 그거는 <laughs> 유배당한 거야.
아, 진짜 유배 수준이야.
유배, 유배당한 거야.
진짜 유배 수준이야.
유배당한 거야.
진짜 경기도만 한데 네 명 살아. 네 명.
야, 그 사람들, 야, 그, 그 사람들을 저기, 그 뭐야, 그, 자연, 자연인.
아, 심각하다니까 거기. 자연인이 산다고 이렇게 못 찾아.
<laughs> 이런 건 거의 자연인.
거기 못 찾아. 자연인을 못 찾아 거기.
본인이 자, 본인이 캥거루라고 생각하고 사는 게 아닐까? 그리고 팬티만 입고 막.
타잔, 타잔처럼. 타잔.
어.
아, 표범 만났으면 멋있었는데 하필이면 캥거루 만나가지고 이러고 다녀.
평문 나왔으면 사라지지.
아, 아무튼 네. 그것도 있고 약간 좀 이제 내 목표라고 하면 그냥 이제 마술, 우리나라에서 마술사 하면 누가 생각나?
어.
이은결이 생각나듯이 막
나 마술 아닌데. <laughs> 알았어, 어쨌든.
이은결이 생각나듯이 유튜브, 유튜버, 크리에이터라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내 목표지.
오킹. 이미 오킹이라고 많이 생각하는 사람 또 맞아.
<laughs> 그건 아니고 딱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을 딱 생각했을 때 아, 걔 누구 크리에이터잖아 라고 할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이 마술사 하면 이은결 이렇게 생각나듯이 최현우 뭐 이렇게 생각나듯이 어.
아. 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아하. 그 아까 그건 안 통해.
아니 아니 아니.
아까 그건 안 통해.
오늘은 그냥 이걸로만 하려고, 이걸로만 하려고.
이제 알아. 아하.
오킹의 잠재성을 본다.
어허.
오킹은 할 수 있다.
어.
뭐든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본인이 믿으면 할 수 있어, 진짜로.
아하.
본인이 자신의 잠재성을 믿는 순간부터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끈기까지 있잖아. 자, 마지막.
아하.
너가 마술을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아하.
불가능에 도전을 하는 거지. 넌 그런 걸 좋아하니까. 내가 숫자를 아무거나 쓸 거야. 뭔지 맞춰보는 거야. 자, 네가 맞춰보는 거야.
어? 아, 아무튼, 아무튼, 오케이.
네가. 내가 아니라 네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할 수 있어. 자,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뭐지?
혹시 일?
Oh my God! Oh, shit! No! No! 와! 한 번은 맞출 수 있어. 한 번은. 자, 두 번째는 힘들어. 자, 자. 자, 두 번째.
내가 좀 모자라 보이나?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두 번째.
응.
내가 여러 가지 모양, 도형이 있잖아. 도형 중에 하나 그릴 거야. 그 중에 하나를 맞춰. 자, 자, 생각해. 자, 집중해.
원.
Wow! No! 와, 이거 어떻게 맞췄어? 와, 얘 마술하네! 우와! 자, 마지막.
제가 제일 처음에 한 마술사가 저한테 알려준 게 있거든요. 가장 빠르고 가장 신기한 마술은 주먹이라고. <laughs> 정말
야, 이런, 야, 그 옛날에 개콘이나 이런 데서 했던 거야. 자, 삼 생각했지. 삼 생각했어, 안 했어? <laughs> 삼 생각했지?
진짜 진짜 킹받네요.
<laughs> 오킹. 자, 그래서 마지막.
어.
근데 이렇게 짜잘한 성공을 하잖아? 음. 그럼 진짜 자신을 믿게 된다? 그래서 진짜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만들어. 자, 이번에는 내가 먼저 저 눈 감고.
안 봐.
자, 시간 중에 이제 생각해봐. 시간이, 시계가 있어, 시계.
시간 중에. 응.
시계가 머릿속에서 이미지를 잘 그리니까 막 돌아가고 있어. 탁 멈췄어. 몇 시 몇 분일까? 자, 내가 쓴 걸 맞추는 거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시간에?
몇 시 몇 분 맞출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해봐. 할 수 있어. 믿고 하면 돼.
와, 근데 머리 진짜 동그랗다. 김계란보다 계란 같다.
뭐 이런 가 <laughs> 다 있어.
<laughs> 자,
열 시 이십육 분.
열 시 이십육 분을 딱 생각했어.
응.
그게 딱 멈춰져 있는 그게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근데 오킹은 불가능한 걸 이제는 할 수 있어. 왜? 그만한 팬들이 있고 그만한 역량이 있고 끈기가 있고. 열 시 이십,
우와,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이십육 분.
아니, 뭐야?
오킹은 할 수 있다. 이게 내 결론이다. 그래서 앞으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더 자신을 믿고 더 많은 걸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거는 열 시 이십육 분에 꼭 일어나서 어,
내가 생일이 시월 이십오일이거든요. 그걸 한다고 생각할까봐.
하면, 아, 내가 맞춘 게 아니야. 내가 맞춘 게 아니야. 난 이미 적었잖아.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너 스스로를 믿으면 되는 거지.
어떻게 했노?
그래서 아, 오늘 방명록 하나 적어줘.
어, 방금 개지린다. 피디님 힘들겠다. 다음에 올 땐 원탑으로 온다.
오, 야! 너무 고맙다. 원탑인데도 와준대. <laughs> 원탑인데도 와준다고 약속까지 해줬어.
아, 음.
아, 고마워. 최면에 걸렸었잖아.
어.
최면에 풀리면 우리가 다시 이제 존댓말이 생겨져. 그래서 어떻게 존댓말을 다시 나타났으면 좋겠어.
<laughs> 솔직히 알 것 같지 않아.
<laughs> 너무 살아온 게 유교보이야.
아, 너무 힘들어.
알았어. 그러면 대신에 나, 나타날 수 있는데 충격요법이 필요하거든. 한번 다시 눌러볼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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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개스 이거. 개스.
십이 볼트.